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 크게 패키지, 2차 패키지를 크게 두 가지로 운영을 합니다. 하나는 강의와 기본사항 안내까지 다 들어있고 개인 지도도 들어있는 그런 이제 패키지가 있어요. 그런 패키지가 있고, 또 하나는 이제 강의는 들어있지 않고 개인 지도만 10번으로 구성된 그런 패키지가 있어요. 자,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냥 풀 패키지에는 개인 지도가 들어있지만 10번까지는 아니에요. 그래서 이거는 정말 지역 맞춤 2차 all care 개인 PT 패키지. 요 반은요, 개인 지도를 원 없이 받을 수 있는 그런 패키지예요. 자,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요, 2차도 완벽 적중으로 1차, 2차를 종횡무진하면서 계속 적중하고 있어요. 그리고 2차를 이렇게 자신 있게 개인지도 all care full 패키지를 운영하고 2차 풀 케어 패키지를 완벽하게 진짜 운영하는 그런 교육과정은 이지선 유아임용이 수험가 전체에서 유일합니다. 가짜는 통하지 않습니다. 마치 패키지인 것처럼 이렇게 꾸며도 들어가 보면 알맹이가 없어요, 다른 데는. 그런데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 수많은 합격생들이 그 효과를 다 증명했습니다. 저는 자신 있어요. 왜 그러죠? 저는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출제 인력풀 교수 출신이고 또 유아교육학과 학과장 교수 출신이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저는 제 제자들이 장학사, 원감, 원장 많다니까요. 자, 그리고 저는 정말 대한민국의 유아교육의 역사와 같이 했어요. 전 정말 일찍 교수가 됐거든요. 박사학위도 되게 빨리 받았어요. 자, 그래서 제가 정말 선생님들께 우리나라의 그런 장학, 유아교육의 역사의 산 증인으로서 선생님들께 정말 합격의 지름길, 자, 수업 실현, 면접, 과정안, 수업 설계, 모든 것들을 한 번에 쫙 완샷 완성시켜 드리겠습니다.